Can you name three Asian celebrities?
Oh, Jackie Chan.
Kim Young-soo, is he like a K-pop star?
<laughs> The BTS, can we say like the group?
Yeah.
Jackie Chan.
And what do you say?
Lisa. I mean, we love BTS, but we don't really know their names.
Jungkook.
Jimin.
Jimin.
And RM.
RM.
A.
The man who sings Gangnam Style?
Name any Asian celebrities.
Jackie Chan. Yeah, Jackie Chan.
Jackie Chan?
Celebrities? Jackie Chan.
Lucy Liu.
Mm-hmm. Bruce Lee.
Oh, Bruce.
Lucy Liu.
Yes.
Jackie Chan. Jet Li.
Three Asian celebrities?
Yeah.
Lisa, Blackpink.
And Rose from Blackpink.
There you go.
Also got BTS.
All the members of Blackpink or something.
Okay, Blackpink.
She's a Chinese model. He Kong Hek.
The man of Jackie Chan.
Jackie Chan? Do you say?
BTS, that's it.
Yeah. Can you name any Asian celebrities?
Jimin. Sure, Jackie Chan.
Lucy Liu.
Bruce Lee.
Jackie Chan, Bruce Lee, Genghis Khan. I can say the president, Mao Zedong.
미국인들이 민족의 영도자 신중국을 만드셨다는 마오까지 친히 알아주시니까 너무 자랑스러우시겠습니다. 그래서 마오를 알고 있는 이 여성이 나왔던 도인 영상에만 좋아요가 19,000개나 달렸었습니다. 근데 웬걸 댓글은 겨우 5개, 아니죠. 말은 똑바로 해야 됩니다. 감히도 마오를 언급한 영상에 운 좋게 살아남은 댓글이 5개나 됩니다. 그런데 저 인터뷰의 목적은 외국인이 중국 셀럽을 얼마나 많이 언급을 해줄까라는 거였을 텐데, 이소룡, 루시 리우는 미국인, 이연걸은 싱가폴, 그래도 성룡만큼은 스스로를 중국인이라고 하니까 소분홍들은 기분이 좋았겠습니다. 그리고 참 다행히도 BTS, 블랙핑크 사이에서 성룡이 꽤나 많이 언급이 돼서 다행이긴 한데, 뭔가 지난날의 홍콩 문화의 영광을 지금 중국인들의 자기 성취라고 착각하는 그런 댓글 반응이 좀 많은 게 안쓰럽긴 합니다. 참고로 댓글 반응이 거의 다 성룡이 최고라면서 자랑 중이라서 굳이 소개하진 않겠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나오는 자조적인 목소리가 중국에선 성룡 말곤 국제적인 스타가 왜 한 명도 없는 걸까? 이런 말입니다. 하지만 이런 말조차 민족 자존심에 금이 가는 질문이기 때문에 프레임 전환을 시도하죠. 한때 중국 영화 거장이란 소리까지 들었던 짱이모 감독이 이런 소분홍들을 위해서 새로운 프레임을 짜주십니다. 왜 중국엔 성룡 말곤 국제 스타가 한 명도 없나라는 그 의문을 중국엔 성룡이란 유일무이한 존재가 있다라고 바꿔서 쓴 거죠.
全世界只有一个成龙，我觉得无法重复。所以你要问我给我留下最深刻的印象是什么？他是我们华人的骄傲。我不知道以后还有没有一个功夫小子能像成龙这样，在全世界打出一片天地，推广我们中国文化，推广我们中国人的精神，很难再重复这样一个人。
很难很难了。
역시 초록은 동색입니다. 같이 콩사탕을 빨아대다 보니까 동지의식이 생겼나 봅니다. 근데 또 이게 잘 먹힙니다. 맞는 말이야. 성룡은 중국 영화를 대표하는 국제 스타야. 이소룡하고 성룡은 중국의 월클 형님이시지. 성룡 같은 배우는 다시는 없을 거야. 성룡이 전 세계적 영향력이 쩔긴 하지. 역시나 중국인의 자랑. 야, 이후에도 성룡처럼 세계로 나가는 배우는 안 나올 거야. 물론 성룡 대단하죠. 저 역시 성룡의 영화를 보면서 컸고 지금 또 과거의 성룡 영화를 일부러 찾아서도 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콩사탕에 항거하는 중국의 민주시민들을 지지했었던 그가 지금은 콩사탕의 최고 심복이 됐다는 사실은 참 아이러니하죠. 참고로 적지 않은 분들이 제 영상의 댓글로 성룡은 아들내미가 체포돼서 그거 살리려고 어쩔 수 없이 콩사탕이 된 거래 라고 쓰시는데 그거 절대 아닙니다. 일단 성룡 아들 방조명이 구속된 건 2014년입니다. 1989년 콩사탕에 항거하며 그 장소에 섰던 중국인들에게 성룡은 이렇게 외쳤습니다. 중국인이라면 절대 권력의 압제에 고개 숙여선 안 된다 라고 말하면서 영화 미라클의 수익금 10만 홍콩 달러를 베이징의 관련 기관에 기부를 하죠. 그리고 베이징 학생운동을 난 온 힘을 다해서 지지하겠다. 그리고 콩사탕의 탱크가 그들을 짓밟자 또 이렇게 외칩니다. 너무 부끄럽고 보기 안 좋다. 수치스럽다. 어떻게 중국인이 중국인을 저렇게 짓밟을 수가 있나 라고 말입니다. 당시에 수많은 홍콩 연예인들이 동참했었는데 수많은 홍콩 연예인들이 이미 콩사탕이 최고랍니다. 그리고 몇 년 후 홍콩이 반환되자 1997년 홍콩 반환 콘서트에 나서서 용의 후예를 열창하는 성룡이 나타납니다.
古老的东方有一条龙，它的名字就叫中国。古老的东方有一群人，他们全都是龙的传人。巨龙脚底下我成长，长成以后是龙的传人。黑眼睛黑头发黄皮肤，永永远远是龙的传人。
아마도 자신이 응원했던 그리고 또 중국의 민주를 열망했던 시민들은 탱크에 짓밟히고 울부짖었었는데 아마도 이때 탱크를 타고 있던 콩사탕들이야말로 바로 역사의 승자가 될 거란 걸, 또 자신이 잡아야 할 튼튼한 동아줄이 되어줄 거란 걸 깨달은 걸까. 2008년 베이징 올림픽 성화봉송을 티베트 시위자들이 막아서게 된다면 자신이 중국의 쿵푸로 본때를 보여주겠다라면서 경고를 하기도 하셨고, 특히 홍콩 영화 산업이 쇠락의 길을 걷고 있을 때 중국 자본가들과 권력자들과 손잡게 된 성룡은 중국을 돈줄로 삼게 됩니다. 콩사탕 역시 이런 성룡을 정권 홍보의 최전선에 세워서 노골적인 콩사탕 찬양을 이끌어냈었죠. 그리고 2014년 성룡의 아들 방조명이 베이징에 있는 성룡의 호화 별장에서 간식 먹다가 잡혀가게 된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홍콩인 지인에게 물어본 내용인데 이건 개인 의견일 뿐이지만 애초에 1997년 홍콩 반환 때 성룡이 잡았던 건 장쩌민 쪽의 줄이었답니다. 근데 시황제가 등극을 하고 장쩌민 쪽의 줄을 옥죄면서 성룡이 엄청나게 쫄아했는데 그러다가 2014년 그 아들을 잡아간 후엔 시황제에게 바짝 엎드려 버렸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성룡 아들 사건은 성룡한테 보내는 경고성의 메일로 함정을 파서 내부자가 신고를 했다라는 말이 파다했다라고 전해진다고 하네요. 시황제와 장쩌민의 암투를 대충 홍콩 지인의 개인 의견과 비교를 해봐도 납득이 가는 수준이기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咱们说过这个成龙是吧？
嗯，对。
这个孙子也是就最大的恶，是吧？他利用中共骗了中国人这么多钱。97年回归之前开始，对吧？他们进来。
하지만 확실한 건 홍콩 반환 이전부터 성룡은 이미 열심히 중국의 빨대를 꽂고 장밋빛 미래를 그렸었다는 겁니다. 2014년에 아들 사건 때문에 장쩌민에게서 시황제로 줄을 갈아탄 것뿐이지 그 사건 때문에 콩사탕에게 바짝 엎드렸다라는 건 절대 사실이 아니란 겁니다. 그리고 당시에 중국인들조차도 큰 처벌을 받을 거라고 예상을 했었던 간식 사건이었지만 방조명은 6달 복역 후에 출소합니다. 그리고 성룡 아들이 잡혀갔던 2014년 8월인데 그때 딱 한 달 정도 지나고 나서 터졌던 홍콩의 2014년 9월의 홍콩 우산혁명, 그때 성룡은 홍콩 청년들을 모질이 취급하는데 전혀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2019년에 홍콩인들의 항거 때도 그랬고요. 성룡을 아들 때문에 무릎 꿇은 불쌍한 아버지라는 식으로 쉴드까지 쳐줄 만한 그런 인물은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저 역시 성룡 영화의 빅팬이긴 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BTS를 언급할 때 항상 같이 나오는 말이 선한 영향력입니다. 진정성 있고 선하며 어두워져가는 세상의 한 줄기 빛이 될 것 같은, 그리고 외국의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권장해줄 정도로 아주 멋진 청년들의 그 선한 영향력, 자신을 사랑하라고 권고하고 또 고개 숙이고 방황하는 전세계 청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주는 그런 메신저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BTS, 블랙핑크 사이에서도 전혀 안 꿀려서 기쁘다라고 소부농들이 자랑하고 있는 성룡.
그 성룡을 보자면 홍콩 반환 이후에 이 줄에서 저 줄로 또 권력의 무서움은 또 잘 알아서 최선을 다해서 정권의 박자에 춤춰주는 용의 후예죠. 이런 용의 후예라는 성룡은 민주화 자유, 권력의 억압에 대해서 목소리를 높였던 홍콩 청년들에게 이렇게 충고했었습니다. 야, 우산혁명 이거 니들 때문에 홍콩의 경제 손실이 48조란다. 제발 미래를 직시하자. 조국을 좀 사랑하자고 라고 충고했죠. 영화인 성룡은 대단한 게 맞지만 그를 BTS와 같이 언급하기에는 사실 그다지 내키지 않는다는 게 제가 민감해서일까요? 중국은 한류에 대해서 참 민감해합니다. 왜냐? 개혁개방 이후에 외형적으로는 충분히 놀라운 성장을 이뤄내는 게 분명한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 내실은 텅 비어있는 겁니다. 중국 애들이 전부 한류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까지 불러대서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아니, 어떻게 해야 중국 문화가 저 한국 문화를 돌파해낼 수 있을까요? 라고 말입니다.
我看到很多国家，比如说韩国等等，他们能实现的影响力非常大，是因为他们的文化很受欢迎，比如说他们的男团、他们的音乐等等，让人熟知。这些流行文化的流行很重要。我看到中国在流行文化方面呢，却不够有影响力。如果能做到这一点，就会在西方更有影响力，更加被人熟知。中国在这方面有一点不安全感，其实这没有什么道理。中国其实很强大，在过去这么多年已经实现了很多的成就，应该为此感到自豪。我想，如果能够有更多的声音在西方讲好中国故事，那就能够更让中国人在西方人面目当中、心目当中变得有人情味。谢谢。
중국도 한국의 사례를 잘 공부하면 이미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할 거다라는 입에 침도 하나 안 바른 희망 고문입니다. 참고로 이분은 영국의 다큐 감독이라는데 한국 구글에선 이름 검색도 안 되는 분이지만 샹하이시와 협업까지 했던 아주 중잘알이시랍니다. 이렇게 한류를 이기는 것, 한류와 비교해도 꿀리지 않는 무언가가 중국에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요즘 중국 도인에 올라오는 영상들이 이런 말이 엄청 많습니다. 한류 이제 끝났다. BTS 군대 갔고 블랙핑크는 해체됐다. 크크크크. 요즘 한국 드라마 영화 별로더라. 이젠 C팝도 너무 듣기가 좋다라고 말이죠. 근데 정말 뜬금없이 혹시나 싶어서 중국 플랫폼 빌리빌리에서 검색해봤습니다. 피식쇼라고 말이죠. 근데 한국의 충주시 공무원의 영상이 76만 8천 조회수가 터지는 중국.
아, 이게 중국이란 곳은 도대체 어떤 곳인가? 공중파도 아니고 유튜브 영상 긁어가서 자막까지 아주 정성스럽게 달아서 여기저기서 올리고 있는데 이거 한류가 죽은 게 맞나 싶은 거죠. 물론 이유는 알만합니다. 나락 보내는 질문에 답 못해서 식은땀 뻘뻘 흘리는 모습이 재밌었던 거겠죠. 사실은 중국 애들도 그런 걸 원하는 걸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룡이 자부심이라고 말하는 소분홍들이 좀 깨달았으면 하는 겁니다. 지난 과거의 영광으로 살고 있는 취두부로 자부심을 느끼지 말라고 말입니다. 지금의 한류도 싸우고 넘어지고 변화 중이다. 제도권 공중파가 시도하지 못하는 것들을 민간에서 노력하며 시도하는 중이다. 언젠가 중국에서 성룡, 당신도 나락갈 수 있다라고 외치는 영상이 나오는 그 순간, 참새를 몰살시킨 저 손가락은 누구의 것인가? 푸금지령은 누구의 만행인가? 라는 질문과 그 대답이 가능해지는 중국이 됐을 때 드디어 중국 문화가, 화류가 한류에게 도전장이라도 이렇게 보낼 수 있는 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잠깐. 그런데 이 외국인들 입에서 화류 음악의 자랑, 한류의 대항마, 세계 1위, 중국 네티즌이 그렇게 자랑하던 세계 1위 주걸륜은 언급조차 안 된 걸까? 그러고 보니까 성룡이나 주걸륜이나 아주 화려합니다. 중국의 자랑, 화류의 자랑이라고 칭할 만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쉬는 시간을 응원해주시고 채찍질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도 아주 재밌을 겁니다.